나도 장학생이 될 수 있을까?
이공계 인재 육성을 위한 잠재된 재능의 성장을 위한 대통령과학장학금.
네, 저는 삼성전자 설비기술연구소에서 엠아이 설비개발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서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연구 중인 손우현입니다.
저는 카이스트 전산학부에서 컴퓨터 비전과 imaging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석사과정 황승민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존경했던 분이 그 아이작 뉴턴이었는데요. 이제 뉴턴이 있었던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그런 꿈 같은 게 있었어서 사실 유학을 가고 싶다고 제가 계속 생각하고 했긴 했지만 이제 부모님께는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대통령 과학장학금은 등록금뿐만 아니라 체재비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지원해주는 사업이라서 이제 선배들도 많이 추천을 해주고,
선생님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원 규모가 굉장히 크고 굉장히 영예로운 일이다. 그러니 지원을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과학고등학교에서는 해마다 이 선배님들이 한두 분씩 대통령 과학장학금을 수혜하게 되셔서 이제 그 경로를 통해서 이제 대통령 과학장학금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저도 한번 꼭 받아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학부 유학을 고민하면서 이제 경제적인 고민이 많았었는데 대통령과학장학금 덕분에 유학을 하는 동안에 편하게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뭐 일단 등록금도 다 해결이 되고 그 외에도 이제 생활비로 쓸 수 있을 수준의 장학금을 지원을 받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됐고, 어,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 과학 장학생이다 보니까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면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문회 교류를 통해서 이제 사회 각계에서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신 선후배님을 만나면서 이제 다양한 기회나 정보를 접할 수도 있었고,
계속 새로 고침을 하다가 이제 보게 됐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합격을 했었어도 못 갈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많이 걱정이 됐었는데 어, 많이 안도가 되고 또 이제 유학을 갈 생각에 되게 신나기도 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예상을 못 해가지고 굉장히 얼떨떨했고요. 그 얼떨떨함이 조금 가시고 나서는 굉장히 기쁘고 좀 자랑스러웠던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그 길을 걸어본 선배들이나 관련 경험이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이 준비하는 동기들이랑 모의 토론을 해보거나 비슷한 준비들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친구들끼리 서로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일에 집중을 해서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분명히 장학생 선발에까지 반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삼 년 동안 진행했던 고등학교에서의 그런 각종 연구 활동 실적이라든지 앞으로 나의 과학 연구 계획, 그리고 대통령 과학장학금을 수혜받았을 때 감사함을 어떻게 사회에 잘 나눌 것인지에 대한 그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많이 녹여내려고 했고, 이것이 선발에 가장 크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넓혀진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가장 크게 주저하는 이유는 직장에 취업을 했을 때에 비해서 임금을 많이 못 받는다는 그런 경제적인 측면에 대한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대학원생에게도 이제 대통령 과학장학금 수혜 기회를 줘서 이제 생활비를 보조할 수 있다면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덜고,
아무래도 그렇게 연구를 더 하고 싶은데 그런 좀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연구를 더 하지 못하는 그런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국제적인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좀 더 우주 초기에 어떤 이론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거를 계속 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그런 촉각이라든지 아니면 시각적 자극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크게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컴퓨팅 기술을 개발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요.
어, 그래도 이공계 분야에 온 만큼 어떤 난제를 개발하거나 연구한 것들을 기반으로 획기적으로 좀 해결을 한 건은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공부만 하면서 막 도대체 이 연구가 어디에 쓰이는 거지? 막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앞이 안 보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케이스에서는. 그런데 나와서 좀 둘러보니까 정말 곳곳에 많은 그 이공계열에서 연구한 기술들이 많이 쓰이고 있고, 그런 것에 조금 더 흥미를 붙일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 나와서 어디서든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공계열 이제 진로를 결정하셨다면 아무래도 수많은 이제 수학, 과학 공부들을 비롯한 많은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연구는 이제 세상에 없던 기술을 개발하거나 지식을 알아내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는 아무도 걸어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급히 보이지 않지만 한 발짝 한 발짝 옮겨나가는 그런 도전이 연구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